안녕하세요, 보물창고 리뷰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멀티툴 중에서 캠핑 가서 가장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멀티툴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 어떤 거나 가지고 가면 유용하게 쓰이겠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캠핑에 가서 쓸만한 툴이 좀 더 들어있는 시그널이라는 멀티툴입니다. 어, 생긴 거 봐서는 굉장히 막 뭔가 좀 mechanical하게 이렇게 생겼는데 다른 멀티툴하고는 조금 다른 개성이 있어요. 보통의 멀티툴은 이렇게 차지처럼 이런 형태를 띠고 있어요. 레더맨 멀티툴 같은 경우에는. 하지만 얘는 약간 모양이 조금 더 비대칭으로 이렇게 설계가 됐죠. 음, 이전에 리뷰를 올렸지만 아, 캠핑에 가장 잘 어울릴 만한 그런 멀티툴이라고 소개하는 이유는 다른 멀티툴에는 없는 조금 특이한 이런 툴이 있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음, 일단은 어, 병따개가 아주, 아주 확실한 병따개가 이쪽에 있고요. 음, 그리고 부싯돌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아주 임시로 쓸 수 있는 고운 파일, 칼을 어, sharpening 할 수 있는 그런 파일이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캠핑에 가져가서 어, 칼을 쓰다가 조금 안 들면은 바로 sharpening을 해가지고 쓸 수 있는 그런 툴이 한 몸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캠핑에 조금 더 어울리는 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봐도 어, 다른 툴은 좀 뭐랄까 평범하게 <laughs> 생겼다고 할까요? 그런 거에 비해서 좀 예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색깔별로 다양한 그 모델도 나오고, 그렇다고 얘가 플라이어 기능이 떨어지거나 그렇지도 않거든요. 플라이어도 확실한 플라이어가 들어있고 와이어 커터도 이렇게 교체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음, 그리고 다른 툴은 이제 sharpener랑 이 부싯돌이 들어가면서 좀 생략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캠핑에 쓸 수 있는 툴은 거의 들어있습니다. 네, 병따개, 캔, 캔따개, 드라이버, 그리고 펀칭 이렇게 들어있고요. 반대편에는 네, 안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음, 플라이어를 이렇게 접었을 때 안쪽에 약간 serrated가 된 나이프가 들어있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톱이 들어있습니다. 예, 이렇게 두 개의 툴이 이 밖에서 열 수 있는 툴 다예요. 이제 레더맨 같은 경우에는 파일하고 이 serration 나이프하고 그냥 나이프가 이렇게 분리가 돼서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네 개를 열 수 있지만 시그널은 반대편에는 다른 툴은 있지 않습니다. 좀 심플하죠? 근데 이제 안전장치도 잘 돼 있고 부싯돌을 사용해서 이렇게 안쪽, 안쪽으로 이렇게 꺼내는 거거든요. 클립을 열어서 이렇게 빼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부싯돌이 이렇게 빠지는데 실제로 불을 붙일 수 있는 부싯돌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나이프 뒷면으로 나이프 뒷면으로 긁어주면 실제로 불꽃이 일어나고요. 음, 저는 뭐 이렇게 serrated된 나이프 쪽으로 이렇게 긁어서 불 붙이기도 합니다. 뭐 어디를 긁어도 불꽃은 튀는데 책상 앞이라 <laughs> 불꽃은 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 sharpener 쪽은 눌러가지고 뒤로 이렇게 빼면 이게 딱 분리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나이프를 바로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실제로 제가 이, 이 샤프너를 통해서 많이 갈았어요. 네. 그리고 뭐 칼이 너무 금방 무뎌지니까 나무 이렇게 조금 이렇게 깎아내면 바로 무뎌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샤프너로 조금 이렇게 갈아주면 잠깐 좀 살아나요. 그러니까 아주 뭐 칼날을 세우기보다는 너무 무뎌진 그런 칼을 갈아서 약간 날을 세울 수 있는 그런 도구가 있습니다. 근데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은 부싯돌에 이 뭐 멀티툴에 이런 거까지 달려 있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비흡연자 입장에서 <laughs> 갑자기 불을 찾을 때는 정말 불 없을 때가 많거든요. 어, 그럴 때는 이 부싯돌로 실제로 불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런 <laughs> 기회가 몇 번씩 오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많이 사용했고, 음, 그리고 네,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요. 실제로 몇 번 사용했고, 아, 이거 한번 써보니까, 아, 이 툴을 캠핑 갈 때 가져가면 멀티툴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 앞에서, 아, 좀 이렇게 불도 한번 붙여볼 수 있겠다 생각해가지고 교체형 이 부싯돌을 몇 개 더 샀습니다. 이렇게 알리에 보시면 아주 싼 값에 이렇게 살 수 있어요. 음, 같은 겁니다, 이거. 예. 그리고 조금 길이는 짧은데 바로 교체할 수 있거든요. 이 그냥 빼가지고 바로 끼우면 되는데 그렇게 많이 사놨어요. 몇 번 쓰니까. 저도 역시 캠핑 가가지고 재밌더라고요. 이걸로 이렇게 부싯돌을 불 붙이는 게. 음, 아이들하고 같이 가면 얼마나 재밌을까요? 어, 장작을 피는데 아빠가 <laughs> 쓰는 담배불 붙이는 라이터로 불 붙이는 거랑 이런 툴 꺼내가지고 부싯돌로 불 붙여가지고 지푸라기에 불 붙이고 솜에 불 붙여가지고 그 불씨를 살려가지고 음, 불멍을 시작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아무튼 오늘은 제가 가진 툴 중에서 어, 뭐가 캠핑에 가장 어울릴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리뷰 영상 올린 지도 조금 오래됐는데 어, 한번 다시 한번 시그널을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영상이 이렇게 끝나면 너무 싱거우니까 얘랑 비슷하게 생긴 애 하나 더 소개해 볼게요. 예, 물론 이 엠유티 모델도 리뷰 영상은 있습니다. 비슷하게 생겼죠? 네, 하지만 가격은 두 배가 넘을 것 같아요. 지금 가격은. 그리고 이제 레더맨 엠유티는 군용 <laughs> 멀티툴이라고 이오디 버전으로 나온 네, 그런 멀티툴입니다. 근데 약간 뭐랄까 시그널에서 조금 더 터프해지고 발전한 그런 모양새입니다. 비대칭의 구조는 비슷하고 뭔가 끼워서 넣는 이런 툴 형태도 비슷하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캠핑 요새 이제 많이 다니시잖아요. 캠핑 다닐 때 멀티툴하고 부싯돌하고 샤프너하고 다 이렇게 한 몸에 있는 재밌는 이런 멀티툴 시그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